이번에 재혼하게 된 송중기 씨 임신 소식까지 같이 전해왔는데요.
응. 응. 응.
이 부부 궁합 그리고 이세의 성별은 무엇일지 신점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응. 응.
송중기 천구백팔십오 년
응.
구월 십구일,
네.
케이티 천구백팔십사 년
에스케이가 아니고 케이티네. <laughs> 나 에스케이 쓰는데.
칠월 이십일일생입니다.
어, 여자도 지 혼자 살아야 되는 사주고, 송중기도 지 혼자 살아야 되는 사주고, 뭐 개인적으로 송중기 씨가 사주가 안 좋아서 이 여자한테 해가 된다, 케이티가 사주가 안 좋아서 송중기한테 해가 된다, 그런 건 없습니다. 음, 그런 건 없고, 저는 뭐 궁합을 많이 보, 많이들 보러 오시는데, 나를 잡았거나 뭐 결혼한 지 뭐 이제 결혼한 사람들, 이제 부모들이 걱정이 돼서 궁합을 받았는데, 거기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해요. 이왕 날 잡았으면 뭐, 어, 뭐 무당이 안 좋다고 해갖고 뭐 업, 업고 할 수는 없잖아요. 괜히 찝찝하기만 하고. 근데 뭐 이왕 뭐 결혼했으니까 뭐 한다지만 이 두 사람은요, 항상 공방이 따라다닙니다. 그러면 뭐 백 년 해려고 살려면 방법은 하나죠. 좀 떨어져서 지내는 거. 일적인 부분. 어, 일적인 부분으로 뭐 이 케이티라는 사람이 외국 사람이잖아요.
네.
그러면 저 케이티는 외국에 있고, 송중기는 뭐 한 달, 두 달씩 한국에서 활동하고 집에 한 번씩 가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네.
좀 떨어져서 어, 이렇게 지내면 되고, 두 사람이 이렇게 뭐 내가 봤을 때는 궁합이 그렇게 좋다는 궁합은 솔직하게 안 나옵니다. 아, 뭐 송중기 씨 팬들은 뭐 욕을 할지 모르겠지만, 그래서 이제 궁합이 안 좋다면 그만큼 당사자들이 많은 인내심을 가지고 속앓이 하지 말고 서로 간에 이렇게 양보하고 천성으로서 맞추고 살아가셔야겠죠. 음. 뭐 저는 아무튼 그나마 좀 나은 거는 이 사람이 외국인이라는 거, 송중기 상대가. 어, 외국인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은 괜찮다. 어, 근데 뭐 결혼 전으로 갖고 궁합을 보면 저는 뭐 해라고는 안 할 것 같아요. 음. 하고 지금 임신 중인 거 뭐 아들인지 딸인지 맞춰라고요?
네.
아들이에요. 아들이에요. 사람들 딸이라죠. 딸이란 사람 안 많아요.
안 여쭤봤어요.
아, 안, 안 물어봤어요.
<laughs> 네.
저는 아들로 보입니다.
아,
근데 딸 낳으면 어쩌노? 영상을 빨리 지워야겠죠. 딸이면. <laughs> 아무튼 저는 그렇게 나와요. 어.
고비가 있을 거라고 예상하시나요?
아, 고비는 삼 년 뒤부터 고비가 올 거예요. 어, 삼 년 뒤부터.
그럼 먼 미래까지 봤을 때 결과적으로 이 두 사람의 관계는 어떻게 되나요?
음.
해피엔딩으로는 보이진 않습니다. 솔직하게. 솔직하게. 저는 사주영리학을 공부는 하진 않았지만 송중기 씨를 가지고 사주영리학으로 푸시는 분들, 뭐 역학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분은 뭐 결혼을 세 번을 해야 된다, 이런 말들도 있을 거예요.
네. 네.
음, 뭐 우리가 뭐 일부종사, 이부종사 못한다 하는데 송중기 씨가 처복이 없다기보다는요, 뭔가 좀 모르겠어요. 이 얼굴은 우리가 브라운관에 나오는 얼굴은 정말 솜사탕같이 달콤하기도 하고 선하고 이럴지는 몰라도 자기가 한번 딱 생각하면 그냥 뒤도 안 돌아봅니다. 그냥 누구, 누구, 누구 말도 안 들어요. 그냥 무조건 막 자기가 좋으면 똥인지 된장인지 직접 찍어 먹어보는 사람이거든요. 음, 그래서 뭐 저는 그렇게 해요. 뭐 역학적으로 뭐 사주영리학적으로 뭐 결혼을 세 번을 해야 된다, 네 번을 해야 된다, 뭐 무속적으로 일부 종사를 못한다, 뭐 그런 거 다 필요 없고, 어쩌든지 자기가 모든 사람, 송중기 씨뿐만이 아닙니다. 모든 사람들이 좀 맞추고 이렇게 좀 노력을 좀 많이 하면 뭐 좀 그렇게 안 살아야겠어요? 음. 저는 뭐 제 개인적인 바람은 솔직하게 두 사람이 또 송중기가 한 번의 아픔을 딛고 다시 이렇게 또 새로운 사랑을 맺어서 아기를 가지고 가정을 가졌기 때문에 끝까지 이 가정을 지키고 처자식을 지키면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하는 바람이고요. 뭐 영, 무속적으로 물어보셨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답변은 그렇게 가기가 좀 힘들지 않겠나. 아, 저는 그런 느낌이에요. 이상입니다.
감사합니다.